만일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총선 결과보다 더 무서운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오늘로 안타까운 사건 발생 296일째입니다. 오늘부터 21대 국회 민주당 초선 당선인들이 자발적으로 특검법 관철을 위해 비상행동에 들어갑니다.
공수처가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물론 공수처가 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공수처가 하는 일들이 너무 많고 이 정부 들어와서 공수처에 인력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공수처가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지만 공수처만으로는 해낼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원의 순직 사건과 관련돼서는 특별하게 검사를 임명해서 진실을 밝히자는 것이 국회의 판단이고 국민의 요청입니다. 해병대원 사망 사건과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리낌이 없다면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조건 없이 채 해병 특검을 수용하라.
미디어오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실천하는 개혁국회, 행동하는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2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는 취임 631일 만에 대통령의 두 번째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일말의 기대마저 저버리게 만든 절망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민생이 무너지고 나라의 미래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와 부진한 내수로 민생은 어렵고 우리 경제 성장률은 25년 만에 일본에 뒤처졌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 요구를 담은 민주당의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요청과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벼랑 끝에 선 자영업자들의 고통에 눈 감은 정권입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진실을 요구하는 국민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지난 2일 국회가 통과시킨 특검법에 대한 사실상의 거부입니다. 반성과 성찰 없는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국민과 함께 분노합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이 민생회복지원금 지급과 해병대원 특검법 수용을 요구한 것은 국민 안전이라는 대통령의 기본적인 책무를 다해달라는 것입니다.
오만과 독선으로 가득한 대통령의 모습을 우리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확인했습니다. 참담합니다. 분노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국민 생명을 놓고 흥정하듯 조건부 특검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오만입니다. 무엇보다 특검은 정부 여당 스스로가 자초한 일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확인한 국민의 민심은 오만과 독선의 국정기조를 전면적으로 전환하고 국정을 전면적으로 쇄신하라는 것입니다. 해병대원 특검은 대다수 국민이 요구하는 총선 민의입니다. 대통령은 조건 없이 해병대원 특검법을 전면 수용하십시오. 더 이상 민심을 거슬러서는 안 됩니다. 만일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총선 결과보다 더 무서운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오늘로 안타까운 사건 발생 296일째입니다. 오늘부터 21대 국회 민주당 초선 당선인들이 자발적으로 특검법 관철을 위해 비상행동에 들어갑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겠다는 민심을 받들겠다는 결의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선 당선인들의 결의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원내대표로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헌정사상 첫 단독 과반을 주신 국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민주당은 해병대원 특검법을 간절히 반드시 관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찬대 원내대표님을 위해서 큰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는 21대 마지막 국회에서 채해병 특검법 통과를 시켜주신 우리 홍익표 전 원내대표님을 큰 함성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당원과 지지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또 이렇게 마련된 것이 좀 참담합니다. 제가 지난 9월 말 원내대표, 작년 9월 말에 원내대표가 되고 나서 첫 번째 패스트트랙을 10월 초에 이 해병대 대원의 사망 사건과 관련된 특검법을 패스트트랙 올린 지 6개월이 지나서 간신히 총선 이후에 4월 달에 저희가 국회 본회의장을 통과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몇 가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사건이 특검이 불가피한 이유는 총선의 민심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들께서는 사회적 참사와 진실, 인권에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국회가 나서서 일을 해달라라는 뜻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에게 힘을 모아주시고 윤석열 정부를 심판한 것입니다. 해병대원의 특검은 정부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국민의 명령이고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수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병대원 사망 사건의 연루자는 우리들 잘 알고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 본인, 그리고 대통령실, 그리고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이종섭 씨를 비롯한 군수 내부가 관련돼 있는 권력형 게이트입니다. 이러한 권력형 게이트는 당연히 특별검사를 통해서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수처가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물론 공수처가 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공수처가 하는 일들이 너무 많고 이 정부 들어와서 공수처에 인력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공수처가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지만 공수처만으로는 해낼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원의 순직 사건과 관련돼서는 특별하게 검사를 임명해서 진실을 밝히자는 것이 국회의 판단이고 국민의 요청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본인도 얘기했습니다. 해병대원 사망 사건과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리낌이 없다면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그리고 이번 특검을 통해서 진실이 드러나고 잘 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연루되지 않았다면 도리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특검을 거부한다면 야당의 반대와 저항은 물론이고 더 큰 국민적 저항에 직면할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불행하길 원치 않고 윤석열 대통령도 불행하길 원치 않습니다. 국민이 요구하는 것, 그리고 우리 민주당이 요구하는 것은 해병대원 사망 사건의 진실이 무엇인지, 특히 이 사건을 은폐하고 왜곡하고 축소하는데 어떠한 권력이 작용했는지를 밝혀달라는 것입니다. 떳떳하면 수용하십시오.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겸허하게 수용하십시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의 태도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과 국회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아직 국회의원이 되지 않은 우리 당의 초선 당선자들께서 비상행동을 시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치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서 약한 사람, 그리고 억울한 사람들의 원을 들어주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와 같은 비상행동에 돌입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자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끝까지 여러분들의 투쟁을 통해서 해병대원의 진실이 드러나기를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 초선 당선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회의원 그리고 우리 당의 모든 힘을 모아서 반드시 이번 사건을 관철시켜내겠습니다. 그리고 해병대원 특별검사 관철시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채해병 특검 관철을 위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 비상행동 선포식 결의문.
채해병 특검 관철을 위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 비상행동 선포식 결의문. 지난 여름 꿈 많던 한 해병이 실종자 수색 중 급류 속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참담한 사건 앞에 국민들은 정부를 향해 장갑차도 못 버틴 급류에 어째서 구명조끼 하나 없이 뛰어들었는지 사건의 진실을 알려달라, 진상규명을 위한 책임있는 자세를 보여달라고 외쳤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런 국민의 목소리는 무시한 채 책임 회피에 급급했습니다. 급류에 티셔츠 하나만 입고 들어가라 지시한 해병대 1사단장을 혐의자에서 제외하기 위해 대통령실에서 개입한 정황이 통화기록과 진술조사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정한 수사를 기대한다더니 공수처에 고발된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키기 위해 외교부까지 동원했습니다.
해병대원 사망 사건은 군 통수권자이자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관련된 중차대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진실을 밝혀야 할 대통령실과 국방부 등 관련 기관의 끊임없는 말 바꾸기, 수사자료 가로채기로 일관되어 왔습니다. 진실 왜곡과 책임 회피를 막기 위해서는 독립적이고 공정한 특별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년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지난 총선 대다수 국민들이 요구해온 채 해병 특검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사실상 특검법 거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자신과 대통령실이 연루된 의혹 사건에 대한 특검을 거부하는 것은 스스로 진실을 은폐하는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동안 수차례 특검을 거부한 자가 범인이다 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셀프 면죄부를 통해 진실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제라도 책임 있는 태도로 채 해병 특검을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조건 없이 채 해병 특검을 수용하라.
하나,
수용하라! 수용하라! 하나,
22대 총선 민의를 수용하고 국정 기조를 전면적으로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오늘부터 우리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들은 채 해병 특검법 관철을 위한 비상행동에 돌입합니다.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2024년 5월 10일 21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 일동.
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제창하고 선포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채 해병 특검 즉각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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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운영 기조 전면 전환하라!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채 해병 특검 관철을 위한 더불어민주당 초선 당선인 비상행동 선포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해산하지 마시고요. 제 농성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초선 당선인들께서는 농성장으로 바로 모여주시면.